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데이식스에서 드럼 치고 있는 동훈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영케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데이식스 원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데이식스 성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러면 Forever Young Finale in Seoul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야,
오늘 이렇게 또 궂은 날씨에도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게 이제 여름 됐나 뭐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근데 혹시 지금 좀 처지는 느낌이 드나요? 그런 거 이제 싹 다 날라갔나요? 방금 저희가 4곡 달렸거든요. 4곡 안에 그거 싹 사라졌나요? 너무 좋습니다. 근데 말이죠, 저희가 한참 남았어요. 한참 많이 남았습니다.
한참 남았죠.
그리고 또 이 공간에 대한 특별함이 있죠, 원필 씨.
맞습니다. 저희가 또 처음으로 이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진짜 언제